네, 더살롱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애기 리본에다가 나비 만들어서 하나 올리는 걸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정이 많은데요. 밑에 이제 리본은 제가 만들어 왔습니다. 만들어 왔고요. 나비 만드는 과정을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재는 나비 소재는 천연 모시를 가지고 제가 만들 건데요. 이게 조금 이제 풀림도 많고 이래서 조금 힘들기는 한데 만들어 놓으면 되게 이쁩니다. 고급스럽고요. 아무도 가지고 있지 않는 핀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치수는 다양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크기 따라서 적으면은 또 너무 작업하기가 힘들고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고, 여기에다가 이제 귀엽게 올려서 이렇게 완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나비를 올릴 거고요. 만드는 과정을 제가 해볼 텐데 굉장히 좀 복잡하고 힘들어요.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고요. 나비 소재는 모시를 가지고 할 텐데, 이게 모시는 지금 9cm 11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고요. 지금 오늘 작업, 이거는 시침하는 거를 잠깐 제가 보여드릴 거고, 이제 시침은 다양한 방법으로 해도 되는데 미싱을 이용해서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우리 손으로 만드는 핸드메이드잖아요. 그래서 손으로 시침을 다 해서 만드는 걸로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싱 가지고 하면 또 간단하죠. 그죠? 그렇지만 그렇지 않고 손으로 핸드메이드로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고요. 이거는 오늘 만들 나비는 이거는 지금 실크입니다. 실크인데 이 꽃을 만들었던 실크입니다. 그래서 이 소재를 가지고 나비를 만들어 보도록 하고요. 실크 원단은 이렇게 롤로 만들어져 있는 건데 이걸 커팅을 해서 이 나비를 만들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밑에 올릴 리본부터 작업을 해 놓고 나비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75인데 이 나비의 중간 지점은 6cm 기준으로 해서 양방향으로 해서 만들어졌고, 이거 지금 많이 만들어 봐서 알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지금 14인데 절반으로 해서 지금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30으로 해서 기준으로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1cm 1cm 리본, 그 다음에 핀, 그렇게 해서 작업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나비가 위에 올라가 앉을 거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작업할 때 위에다 올릴 겁니다. 밑에다 올리면 마감 리본 처리할 때 이렇게 갈라져서 모양이 이쁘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나눔이 되지 않도록 하나로 해서 올리도록 약간 이렇게 틀어서 고정을 해주세요. 이렇게 올라갈 겁니다. 이렇게 올라갈 거고 여기에다 올릴 건데 이거 나중에 올릴게요. 그리고 이 기본 큰 리본에다가 먼저 올려놓고 나비를 하는 거를 하겠습니다. 공정이 좀 많아요. 많아서 이렇게 해 놓으시고 요 밑에다가 리본을 같이 올릴 겁니다. 그래서 다 해놓고 하게 되면 이제 굳지도 않고 이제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올려놓고 나비를 만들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감 리본은 우리가 할 때 핀이 올라갈 때랑 안 올라갈 때나 이제 조금 차이가 나죠. 그래서 이거는 지금 리본을 올려놓고 마감을 해놓고 제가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왼쪽을 나누어서 이렇게 지금 쓸 거잖아요. 그죠? 오른쪽이면. 그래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올라갈게요. 그래서 틀어지지 않도록 중심점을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마감 리본을 해놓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리본까지 왔습니다. 밑에 핀까지. 그래서 여기에서 한 번 더, 한 번 더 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에서 커팅을 해 주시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글루건을 하셔서 고정을 해 주겠습니다. 이게 나비 만드는 과정이 조금 자세히 보셔야 되기 때문에 핀을 먼저 밑에 리본을 기본 작업을 해 놓고 나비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비를 여기다 올릴 겁니다. 이렇게 올릴 건데요. 이렇게 올라갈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일단 나비를 만드는 거를 해 보겠습니다. 시침하는 거를 처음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9cm 11이라 그랬죠. 9cm 11. 정확하게 커팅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천연 소재이기 때문에 가장자리에 해리를 할 수가 없어요. 두꺼워지기 때문에. 그래서 사감으로 정확하게 접으셔서 이렇게 끼우세요. 이렇게 손을 악수하듯이 이렇게 끼웁니다. 이렇게 끼우세요. 이렇게 해서 이 부분에다가 이렇게 고정을 해 놓고 여기도 한 번 더 고정. 그렇게 해서 시침을 할 건데요. 시침하는 법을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을 너무 길게 끼우지 마시고 적당한 선에서 끼우도록 할게요. 시침을 할 때 여기서부터 시침을 할게요. 이렇게. 그래서 이 매듭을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이 감치는 방법은 여러 가지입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감았습니다. 이렇게 제끼세요. 왼쪽 손으로 잠으시고 간격은 2mm에서 3mm 이렇게 잠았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이 코너에 이 코너 있는 부분을 어떻게 할 것이냐 생각을 하시고 해보세요. 이렇게 해서 세 번을 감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뺐어요. 이 엉키지 않게 하시고 이렇게 끝까지 잡아주세요. 그러면 위에 삼각점 꼭지점에서 이 실이 오게 됩니다. 그렇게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여기에서는 이렇게 놓으시고 이렇게 빼세요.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쪽 실을 밑으로 왼쪽 편으로 잡으시고 2mm, 3mm 간격으로 시침질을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실 길이를 너무 길게 하게 되면 엉키기 쉬우니까 짧게 짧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해서 양 사방으로 다 해주시고, 지금 이제 이거는 조금 전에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감치기를 한 거예요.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일반적으로 감치기로 이런 식으로 해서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본인이 편안한 쪽으로 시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예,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나비 앉히는 걸, 이거는 이제 조금 사이즈를 큰 거를 제가 오늘 작업을 해 볼게요. 이렇게 접었습니다. 접고 이렇게 해서 다 접었어요. 그러면 여기를 중심점으로 해서 작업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왔어요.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잡으시고 이렇게 되어 있던 거를 이렇게 펼쳤어요. 고정을 하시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접으세요. 이 부분이 중심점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 꼭 접으세요. 이 부분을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지금 만났습니다. 이 부분에. 그래서 꼭 누르시고 이쪽에 있는 이 부분을 이렇게 잡으셔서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왔어요. 그러면 이 꼭지점에서 지금 만났습니다. 이 꼭지점에 이렇게 해서 위를 꼭 누르시고 양사방의 꼭지점을 정확하게 만나게끔 해주세요. 이쪽에도 양사방에 이렇게 만나도록. 그래서 이게 힘드시면 여기에다가 고정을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여기에도 고정. 그래서 이 부분이 이렇게 만나도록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 만남에 있는 이 꼭지점을 이렇게 잡으시고 이 부분을 다림질을 살짝 해주겠습니다. 여기를 다림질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잡으시고 바닥에다가 이리 놓으시고 이 부분을 잡으시고 힘드시 밑에도 고정을 하세요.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 위에 집 만났던 이 점을 그대로 두시고 이쪽에 있는 꼭지점에 리본을 앞쪽으로 이렇게 당겨서 여기에 핀하고 만나도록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렇게 눌러주고 여기를 이렇게 고정을 해주세요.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푸시고 이렇게 당기는데 이 위에 있는 여기에 만나는 꼭지점에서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런 손으로 이렇게 눌렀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이 만났어요. 이렇게 접었습니다. 그러면 위에다가 이렇게 누르시고 이게 다 접혀진 겁니다. 나비가 접혀졌는데 이게 다 해 놓으시고 이 꼭지점을 이렇게 올리고 싶다 그러시면 이 뒤쪽으로 이렇게 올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나비가 만들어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몇 차례 제가 해드릴 텐데요. 이렇게 해서 이제 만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실크로 가지고 지금 만들어진 거고요. 이거는 지금 모시로 가지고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이 모시는 제가 이제 나염을 해서 염색을 할 겁니다. 이제 노란색으로 하든지 그 다음에 빨강으로 하든지 해서 나염을 해서 이제 만들면 됩니다. 이게 이제 오늘 나비를 접었고요. 접어진 나비는 이거를 지금 여기에 올릴게요. 이렇게. 이게 이제 너무 크다 싶으시면 작은 나비를 가지고 올려줘도 괜찮습니다. 본인들이 원하는 나비를 원하시는 거를 올리시면 되는데, 밑에가 이제 핑크이기 때문에 이 나비를 올려도 괜찮습니다. 이게 크시면 이렇게 해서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올리기 전에 오늘은 이제 이 나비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실크입니다. 모시가 아니고요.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은 이제 이 나비를 올려도 되고요. 그래서 일단은 작은 거를 한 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비 올리기 전에 리본 만들어 놓은 거를 이렇게 올릴게요. 이렇게 올리면 이 작은 리본이 이렇게 흩어지지를 않아요. 하나로 그대로 이렇게 내려가거든요. 이게 아니고 밑에 마감 낸 밴드를 하게 되면 이렇게 나누어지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그거 없애려고 제가 이렇게 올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글루건을 해서 이렇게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올리면 되겠고요. 많이 만들어서 이제 애기들은 실핀으로 해서 고정을 해서 올려줘도 이쁘니까 한 시간 나실 때 공부 한번 해보시고요. 작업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